안녕하십니까. 이은규 목사의 즐거운 성경공부 스물다섯 번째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합독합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예수 증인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경에 나타난 세 영적 존재, 그 세 번째로 권능의 천사입니다. 하나님은 로고스, 영이신 말씀이 육신되어 눈에 보이는 예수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면 하나님이 어디 있어? 있으면 나와보라 해! 이렇게 부인하지만 부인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영이신 말씀이 육신되어 보이는 하나님 예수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꼼짝없이 하나님이신 예수 믿고 성령 내 안에 모시면 나도 증인이 됩니다. 하나님을 못 보지만 말씀이 육신되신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는 보이니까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고 성령 모시면 능력이 저절로, 은사가 저절로 나타납니다. 아들 예수를 하나님이라 말하면 에 아니야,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렇게 우겨댑니다. 호랭이 아들은 호랭이, 사자 아들은 사자, 참새 아들은 참새, 까치 아들은 까치, 개 아들은 개, 사람 아들은 사람. 그럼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맞죠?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능력받고 천국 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로 구 절 합독합니다. 시작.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빌립이 아버지 보여주세요 하니까 주님이 내 끼놈, 내가 이렇게 오래 너와 함께 있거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째서 아버지를 보이라는 게야? 못난 놈. 예수가 하나님이요 아버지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성경은 하나님과 천사와 사람, 세 영적 존재를 취급합니다. 하나님과 천사니까 사람만 영적 존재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몸이 없는 영적 존재라 시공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처럼 막 어디든지 뚫고 통과해요. 그러나 사람은 몸을 가진 영적 존재라 시공을 초월하지 못합니다. 콘크리트 벽도 못 뚫고 큰 산도 바다도 뚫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천사보다 잠깐 못하게, 조금 못하게 지음받은 인간입니다. 우리가 마귀들, 마귀들 하지만 마귀는 들이 아닙니다. 마귀는 원문에 디아볼로스, 복수가 아니라 단수입니다. 마귀는 하나밖에 없어요. 뭐가 사탄이고 마귀입니까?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합독합니다. 시작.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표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아멘. 비기리라. 똑같아, 똑같아지. 동점된다. 똑같이 된다. 루시엘 천사장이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 뭇별 위에 높은 보좌에 앉아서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 높은 자가 누구요? 하나님과 비기겠다. 하나님과 동등되겠다. 똑같아지겠다. 하나님 되겠다 이겁니다. 하나님, 왜 혼자만 하나님을 독점하십니까? 나하고 공동 하나님 합시다. 루시엘 천사장이 자기도 하나님 되려고 하나님 대적했다가 타락한 루시엘 천사장이 사탄이고 마귀입니다. 하나님 대적했다 타락한 천사장이 하나면 당연히 사탄 마귀도 하나입니다. 아멘. 어떤 목사님이 쓴 악령의 삼위일체란 책 보면 사탄 마귀가 수십억 마리입니다. 성경 경자도 모르는 목사가 쓴 책입니다. 사탄 마귀는 하나이기 때문에 성경에 사탄들, 마귀들 이런 단어는 없습니다.
사탄 마귀는 하나인데 그 임무가 다릅니다. 삼위일체가 임무가 다르듯이 임무가 달라요. 하나님을 대적할 때 신분은 사탄이고 사람을 대적할 때 신분은 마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보실 땐 사탄이고 사람이 볼 땐 마귀입니다. 사탄 마귀는 천사였기 때문에 몸이 없어서 사람 속엔 들어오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합독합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아멘. 더러운 귀신은 원문에 다니모니온, 저주받은 영으로 사람의 몸이 제 집입니다. 그러므로 사람 속에 들어오는 존재는 사람에게서 나간 저주받은 영 귀신뿐입니다. 귀신은 마귀의 종으로 사람 몸속에 들어와 각색 병과 사건 사고로 사람 죽이고 망치며 실패와 낭패 그리고 가난하게 하고 근심 걱정으로 예수 못 믿게 하는 저주받은 영이 귀신입니다. 천사와 귀신은 다릅니다. 천사는 사람 속에 못 들어오고 귀신만 사람 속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성경에 귀신은 내 쫓으라 하고 마귀는 몸 밖에 있으니 대적하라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합독합니다. 시작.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천사들은 심부름꾼, 종입니다. 천사들은 구원받은 후사들, 나와 여러분 섬기라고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종인 천사들은 빡세게 부려야지 천사님, 천사님 하면서 섬기면 저주받습니다. 지옥 갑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 합독합니다. 시작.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한 척 천사 숭배함으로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수업. 네, 여기까지. 겸손한 척 하면서 천사 섬기면 저주받습니다.
천사들은 사탄 마귀와 함께 타락한 종으로 우리들 곁에 와서 매사를 망치는 미혹의 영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는 권능의 천사로 나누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를 섬기는 권능의 천사도 섬기면 저주받습니다. 그래서 빡세게 부려야 합니다. 타락한 천사 마귀는 하나님의 아들 인자를 죽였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인자, 사람을 죽인 범죄 사실이 확실한 증거로 나타났습니다. 마귀가 사람을 죽인 증거, 물증이 확실해서 구속 기소하고 처형을 조건이 성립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마귀 일 멸하라 오셨습니다. 예수는 관념적 존재가 아닙니다. 신분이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본체로 실존입니다. 예수는 공생애를 통해서 아버지 일하시고 나를 본 자는 아버지 봤다. 예수는 자신이 하나님의 실존임을 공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 통해서만 볼 수 있고 또 보여줄 수 있고 오직 예수 이름 믿는 자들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천사는 권능은 있어요. 권세는 없습니다. 권세는 나와 여러분에게만 있어요. 권세는 임금의 권한 같은 대단한 권세입니다. 말만 하면 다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열두 영 더 되는 권능의 천사들 많이 거느리고 예수의 증인으로 천사들 빡세게 부려 모든 일 성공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죽은 자 살리고 앉으면 일으키고 문둥이 깨끗게 하고 모든 일 고치는 큰 능력자 예수의 증인으로 예수님보다 더 큰 일 해서 천국의 하나님의 영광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